그래서 제 유튜브 딱 틀어놓고 혼자서 운동합니다. 여기는 탱화, 빈펄, 빈펄 호텔인데 어, 운동 삼십 분, 수영 삼십 분 할 건데 오랜만 체중이 재봅시다. 지금 베트남 와서 너무 살이 많이 쪘어요. 여봐. 아이씨. 수영을 약 이십오 분 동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강사가 뭐라고 하네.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추웠어요. 십육 도. 어, 제가 한국에서 떠날 때 입고 같은 얇은 패딩을 입고 다녀야 될 정도로 추웠는데 오늘은 해가 떴어요. 하필이면 오늘, 오늘부터 이제 현장 오지 현장 점검 가는데
자, 오늘 일 차 아침 패션 프루트.
이벤트에 있어.
이게 은근히 이게 노란 게 땡겨요.
나 환영식이 있지, 나 환영식이.
이, 삼 차전 중앙선 침범 이거 보세요.
Đi ra tính ra thì
그냥, 그냥 갑니다. 앞에 차 오든 말든 그냥 중앙선 침범해서 목적지로 가는 거예요.
đi ra thì hồi hôm trước là có đi rồi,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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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ract, đi khảo sát.
그냥. 보셨죠? 이게 대박이에요, 대박.
Hôm trước bọn anh đi ra mà.
우리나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가요.
Đi đi, đi contract hết rồi, bây giờ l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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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các cái vùng phía bên đây này.
자, 회의 끝났습니다. 자, 오전 회의 끝. 연락 싸우고 끝났어요. 자, 여기 회의 끝나고 나왔고 도대체 점심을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또. 자, 일단 점심 먹으러 소화도 안 돼요. 연락 싸워가지고. 자, 갑니다. 자, 지금 먹을 것도 없고 호텔방에서 컵라면 세 명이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세 명입니다. 컵라면 먹고 또 한 판 뚫어 또 예, 가볼게요. 자, 중앙선 침범해가지고 또 막 갑니다. 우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출발. 드디어 현장 출, 출발했어요. 저기 앞에 파란 게 선탑차입니다. 공무수행차.
Đi qua cả sân bay Sao Vàng.
죽어라 쫓아가야 돼요. 추월하면 같이 추월해야 되고 저거는 안 걸리니까 무조건 저걸 쫓아가야 돼. 길도 모르고. 비포장, 비포장 육 킬로미터. 비포장 육 킬로미터.
이거 수동, 수동차 운전하려면 힘든데, 그지? 이거 수문 다 온 것 같은데? 그지? 뭐 있는데 수문? 이 수문 크네. 아, 이거 발전소다. 소규모 발전소야 이게. 어, 맞네요, 맞네. 자, 흰색도 있고. 여기 새끼, 새끼는 이쁜데, 오, 얘네 무서워요. 자, 베트남 물소. 물소입니다. 베트남 물소. 아, 이거 봐. 얘, 야리는 거 봐, 얘. 저 하얀색은 뭐야, 근데? 오, 뿔 되게 커. 여봐. 오리 구경하면서 이 새끼들 밥 달라고 아주 난리네. 어? 밥도 있고. 어?
Tiên cho những cái công trình lớn.
이걸 전체 다니고 나서 저희가 전체 다니고 나서 여기하고 최대한 협의할 거라고 다.
네. 네.
네, 위치 바꿔달라면 바꿔줄 거고.
Cả rồi xong rồi ta sẽ phân bố lại số lượng.
그래서 중요, 중요, 중요도에 따라서 여기하고 협의해서 할 거라고.
Để cho cái thiết bị của mình nó đảm bảo, hai là lắp đặt được các công trình nó vận hành hiệu quả hiệu quả nhất.
자, 탱화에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아직도 이 시, 퇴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Lao động ờ, như cá Nhật Nhật thì em em gửi quân thôi, Hàn thì trực tiếp làm.
Sau này có năng lực rồi mở mở công ty đúng không?
Rồi có phải dạy không mà có gì à, quan trọng là mục tiêu của mình rồi hướng mình như nào thôi.
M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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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ông ty, mở trung tâm xuất khẩu lao động.
Dạ.
이거 왜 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리구이집 왔어요. 오리구이집. 자, 오리, 오리구이입니다.
이거 오리 후라이드인데 일단 맛있어요. 근데 먹을 게 없어. 너무 애들이 부쩍 말랐어, 오리들이. 자, 새로운 튀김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뭔지 먹어볼게요. 요놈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소금이야. 이게 소금 넣고 튀, 이게 볶은 거야. 이거는 이렇게 좀 양념이 된 거고, 음.
먹을 데가 없어. 나 있다.
나쁘지 않네. 음. 뭐 쌀국수 그런 거보다 이게 훨씬 낫다. 고기에서 그런지. 음, 맛있어.
그,
자, 이거 먹어볼게요. 오리 선지탕. 죽순 들어있고. 내 이런 거 잘 먹어, 원래. 근데 고수 냄새만 안 나면 돼. 고수. 고수 냄새만 안 나면 내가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아, 일단은 쌀국수, 쌀국수보다 맛이 없어요. 아, 드세요, 그냥. 자, 소들. 어, 소똥 되게 커. 아, 소들. 자. 오, 오. 자, 베트남 어부 아저씨 들어오고 있습니다.